빨간 사주를 줄까? 파란 사주를 줄까? 용을 올라타고 왕을 꿈꾼 쥐는 무엇을 훔쳤나? 술사는 생년월일시를 적은 종이를 약탕기에 담아 끓인다.
이제 사주와 감명지가 많이 모아졌구나. 타는 냄새를 맡고 찾아오는 자가 있을 것이다.
좋은 향이 나는군요.
빨간 사주를 줄까? 파란 사주를 줄까? 빨간 사주는 왕비, 파란 사주는 왕을 뜻한다.
저는 왕비보다 왕이 되고 싶어요.
왕은 모든 권력을 가지지만 조선의 왕들은 대부분 단명했다.
허거.
왕보다 더 오래 권력과 부귀를 누린 왕비 사주가 있다.
그럼 왕과 왕비 둘 다 세트로 주세요.
그래, 탐욕과 배포가 아주 크구나. 귀신들의 대통합 통일왕의 적임자로구나.
걸!
사주와 운기를 바꾸어 줄 테니 이제 왕족의 혼이 깃든 물건만 취하면 왕관을 쓸 수 있다.
헉수문장이다. 물길을 따라서 향로 앞을 지나 기둥을 통과하고 입장. 으아! 어허!
왕을 뜻하는 용을 올라타거라.
그 사람이 아니면서 용을 타는 자가 있으면 천하는 반드시 혼란에 빠진다.
여봐라, 걔 아무도 없느냐? 문을 열어라.
왕족의 혼은 옷에 배고 손끝에 남고 글씨 속에 잠긴다. 그 중에서도 왕의 옥새와 왕비의 보는 이름이 새겨진 만큼 그 혼과 명주를 대신한다.
천명을 머금은 봉황의 깃을 훔친다면 하늘이 내린 명을 가로챌 수 있다. 그리하면 천하의 권력과 부귀가 너의 것이 되리라.
봉황의 깃을 빼앗아 쥐는 자기 몸에 꽂는다.
이제 천하를 통일하는 왕이 된다. 으하하하.
군미필자의 총질이 시작되는데
다 덤벼! 으아!
이건 계획이 없었는데.
요새 같은 벙커는 탐욕의 무덤이 되었다.